예, 여기는 그 산수유 마을 축제가 열리는 산수유 고장입니다. 예, 오늘 지나는 길에 산수유 고장을 방문을 했습니다. 주변의 모습들입니다. 예, 지금 산수유 축제를 앞두고 예, 많은 그 준비들을 하고 있고요. 많은 분들이 찾아오고 계십니다. 예, 산수유 사랑공원입니다. 산수유 사랑공원. 예, 산수유 사랑공원 모습입니다. 산수유 꽃땅길 유인숙. 예, 멋있네요. 산수유. 예, 멋있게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우와. 오, 야. 아, 오늘 날씨가 상당히 맑습니다. 날씨가 맑아서 약간 쌀쌀합니다. 이게 눈이 온 것 같아요. 지리산 쪽에는 눈발이 좀 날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산의 모습이 좀 멋있습니다. 눈꽃이 피어 있습니다. 저 꼭대기에는. 그래서 멋있고요. 아, 오늘도 날씨도 맑고 아, 다니기에 좋은 하루인 것 같습니다. 아, 여기는 산수유마을 사랑공원입니다. 예, 사랑공원을 이렇게 꾸며놓은 것 같아요. 사랑공원. 예, 멋있습니다. 예, 멋지게 조성이 되어 있어요. 예, 저 지리산 밑에 아, 명당자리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사랑공원입니다. 산수유 축제가 열리는 곳, 예, 산수유 마을 한번 방문해 주세요. 아, 공기가 좋습니다. 도시하고는 벌써 탁 틀리네요. 아, 산수유 마을 축제가 열리는 지리산 산수유 축제장입니다.
아, 여기는 산동애가라고, 예, 뭐가 있네요. 산동애가, 산동애가, 산동애가 유래가 나와 있습니다. 예, 산동애가는 여순 사건 때 구례군 산동면 상감마을에 사는 백부전 열아홉 살 처녀가 부역 혐으로 끌려가면서 구슬프게 불렀던 노래다 되어 있네요. 예, 산동애가의 유래가 되어 있습니다. 음, 사랑공원 아주 좋습니다. 예, 바람이 좀 쌀쌀한 편인데 공기가 너무 시원해요. 바람이 부니까 여기는 미세먼지가 없습니다. 오늘은 미세먼지가 싹 사라졌네요. 너무 좋습니다. 산수유 내 사랑 송년. 산수유 꽃 피었네, 노란 꽃 피었네. 노란 그 꽃 속에 붉은 사랑 품었으니 꽃 지고 초롱초롱 열매 맺어 익을 때면 우리의 사랑도 빨갛게 익는다네. 언약의 문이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 그 정자가 하나 있습니다. 정자가 팔각정이 있고요. 팔각정이 있습니다. 아, 햇빛 났다. 오, 야, 좋습니다. 햇빛이 났어요. 멋있습니다. 여기는 산수유 축제장이 열리는, 예, 사랑공원입니다. 와, 멋있네요. 아, 지나는 길에 꼭 축제가 할 때 아니더라도 들리시면 좋은 장소 같아요. 지리산 밑이라 공기가 너무나 좋습니다. 상쾌한 공기와, 예, 아주 좋은 모습들 시원합니다. 여기가 어디라고요? 예, 산수유 마을 사랑공원이 되겠습니다. 지리산.